이렇게 파티가 끝나서 데코픽도 남고 접시도 씻어야 돼요. 제가 접시를 씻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로 우선은 세탁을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오시면 여기 세제 한 방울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 번만 비벼주세요. 이렇게 한번 기름기가 이 코너에 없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주변 닦아주시고 끝! 샤이니 접시는 이렇게 닦아도 튼튼해요. 그리고 정말 애가 너무 예뻐요. 손바닥 이따만한 접시에도 크기감도 진짜 크고 모든 거 음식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자, 얘도 이렇게 한 방울 이렇게 조금만 퐁퐁으로 하지 마세요. 수세미 이런 걸로 하면 잘 안 닦여요. 이거 마시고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얘는 이렇게 되게 심각한 얼룩이 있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비비시면 아, 어디에 뭐가 있다 정도는 되거든요. 얘를 건조시키면 얘 물때가 생겨요. 그러니까 바로 닦아주세요. 바로. 바로 닦아줘서 바로 이렇게 깨끗하죠? 깔끔하죠? 이렇게 합니다. 자, 위에 보여주세요. 위에, 위에. 그렇죠? 이렇게 앞으로 와주세요. 제 위치로. 바로 닦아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얼룩이 생기지 않아요. 음식을 다 이제 음식 파티가 끝나지 않았는데 접시가 모자라요? 그러면 얘네를 가볍게 손으로 닦아주셔서 이렇게 키친타올로 물기만 제거해서 바로 다시 접시 쓰셔도 됩니다. 얘가 원체 가볍고 튼실해서 설거지할 때 부담이 안 돼요. 이렇게 은라인도, 이 글로리 접시 은라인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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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줍니다. 이 은라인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예쁘잖아요. 잘 닦아주세요. 이야, 많이 반짝거리죠. 오, 예쁩니다. 요런 데는 제가 이 접시는 좀 많이 썼죠. 네다섯 번 썼기 때문에 벗겨진다 하면은 어느 정도일까? 이런 정도 벗겨진 거라고 해야 되나? 요런 정도 벗겨지는 걸로 보여져요. 이거 5번 썼거든요, 이 접시는. 이렇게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멈춰주시고요. 이렇게 접시들을 켜켜이 싸셔서 다음 파티 때 쓰시면 돼요. 너무 좋죠? 그리고 여기 남은 접시들 같이 포개서 놓으시면 다음에 쓰시면 됩니다. 너무 이쁘죠? 이거 다 가져가세요. 다 가져가세요. 안녕.